네, 안녕하세요. 강프로입니다. 자, 오늘 같이 함께 이야기 나눌 코인 바로 인튜이션 코인인데요. 일단 지금도 내려가고 있지만 더 내려갈 겁니다. 자, 그러다 보니 지금 현재 이 자리에서 지금 백육십 원대 지금 기록하고 있는데, 과연 이 인튜이션 코인이란 종목이 다시 한번 상승을 보여줄지 아니면 뭐 이대로 그냥 하락세를 걸어갈지, 이런 것들이 아무래도 가장 궁금하실 것이다 저는 생각이 드는데, 자, 우선은요, 앞으로의 방향성 제가 오늘 영상에서 제가 전부 다 좀 시원하게 풀어드리도록 할 거고요. 일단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게 되면 앞으로 당분간 이런 횡보 구간 이어질 수 있습니다. 그냥 횡보가 아니라 위아래를 움직이면서 계단식 하락, 이런 그림이 맞는 표현일 것 같고요. 제가 그전 영상에서도 제가 미리 말씀드렸지만 백사십 원에서 백오십 원 그 이상으로도 내려갈 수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제 말이 맞는지는 어차피 시간이 지나면 이제 어떻게 됐는지 확인이 되실 거고요. 자, 그렇지만 다시 한번 바닥 구간에서 이때와 같은 이제 십일월 이십일일이죠. 이때처럼 급등이자 폭등이 나올 건데, 자, 이런 구간이 다시 한번 쭉 나와줄 수밖에 없게 될 상황이 있습니다. 자, 그럴 수밖에 없는 이유들, 현재 이 인튜이션을 드리블하고 있는 이때 상승을 견인했던 이 핸들링의 세력들의 일정들, 제가 오늘 좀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면서 또 이런 반등 자리가 다시 한번 잡힌다라고 한다면 그 우리는 어디에서 매수를 하고 어디에서 적절하게 매도를 해야 되는지 이 매수 매도 타점들까지 제가 소수점 단위로 다 안내 좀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오늘의 시청료 그냥 구독과 좋아요 이것까지만 눌러주시고요. 바쁘신 분들은 화면 보이시죠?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인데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면 인튜이션 코인의 매수 매도 타점, 그리고 일 차는 이날 나왔었는데 이 차적으로 언제 폭등이 터지는지 제가 상세하게 안내 좀 드릴 거고요. 솔직히 코인 하시면서 인튜이션만 하시는 건 아니지 않습니까? 근데 문제는 요새 코인장 개박살나서 엄청 내려가고 있습니다. 분명히 가지고 있는 것들 물리고 손실 보는 것들 정말 많을 텐데 종목 진단을 원하시면 그냥 제가 진단을 도와드릴 거고요. 오를 만한 종목을 원하시면 급등 종목도 제가 같이 안내드리고 있으니까 그냥 화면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로 그냥 숫자 일이라고만 문자 남겨주시고요. 일단 이 인튜이션 이 코인 종목을 드리블을 하는 이 세력들의 일정들, 그러니까 앞으로의 계획들이 가장 중요하다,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상 코인은 요새 지표, 차트 이런 것들 정말 중요하지만 요새는 세력과 고래들의 계획에 따라 그냥 좌지우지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왜냐하면 솔직하게 인튜이션 코인을 예로 들자면 십일월 오일날 상장이 돼서 계속 내려가고 있다가 이십일일 이날에 이틀 동안 오백 퍼센트가 넘게 올랐다가 현재 고점 대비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가 넘게 내려오고 있습니다. 이걸 일반 개인 투자자들이 했을까요?
절대로 못합니다. 그냥 인튜이션 코인이 국내 거래소에 상장이 되기 전부터 가지고 있었던 이 투자자들의 소행이다, 만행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정말 싸게 모았던 거를 해외 거래소에서 십일월 이십일일에 오를 것처럼 꼬셔서 국내 투자자들이 다 매수하고 있을 때 매도와 더불어 수익 실현을 하면서 그 많은 물량들이 감당이 안 되니까 이렇게 꼬꾸라지는 이런 상황이 된 겁니다. 근데 이 인튜이션 코인의 세력들의 물량이 지금 끝이 아니라는 게 중요한 거고요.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자면 인튜이션 코인은 세력과 고래들의 lockup 해제 물량들이 남아있는 상태이고요. 일단 일 주에서 이 주일 정도는 계속 내릴 겁니다. 그냥 내리는 게 아니고 계단식 횡보식으로 내려갈 건데 마이너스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는 무난하게 내려갈 거라 보고 있고요. 예상되는 가격은 백삼십 원에서 백사십 원까지 내릴 거고 그 밑까지도 내릴 수 있으니까 이 부분 명심하시고요. 다만 이 가격대부터는 지지선이 어느 정도 맞춰주면서 세력들이 털기 위해서 이제 상승시킬 수밖에 없는, 이제 쏠 수밖에 없는 상황을 만들어낼 겁니다. 다만 이것에 대해서 어느 정도 이해를 하시려면 이 lockup 해제 메커니즘에 대해 이해를 하셔야 하는데 조금만 집중 부탁드리며 제가 자세하게 한번 설명 좀 도와드릴 건데요. Lockup 해제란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이 이런 사람들이 초반에는 굉장히 많은 물량을 갖고 있겠죠. 이 물량에 대해서 매도를 하지 못하게끔 처음엔 딱 막아둡니다. 왜 막아두냐면 처음부터 물량들을 풀어버리게 된다면 개인 투자자들이 어마무시하게 피해를 보게 되겠죠. 갑작스럽게 뭐 매도 물량이 쏟아진다면 급락이 나오기 때문에 개인 투자 보호 차원에서 막아둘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런데 막아두었던 lockup이 풀어주는 행위를 바로 이 lockup 해제라고 부르는데요. 대규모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lockup 해제 이후에 급락하는 모습들이 많이 연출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 이 lockup 해제 이전에 재단과 프로젝트 측에서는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일종의 이 보상을 주기 위해서 가격을 인위적으로 끌어올리는 행위를 해왔습니다. 실제로 여기 보시면 리플 뻥튀기 시세 조작 폭로, 이 갈링하우스 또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들에게 보상을 해주기 위해서 대규모 lockup 해제 이전에 시세 조작을 실제로 했던 것이 이렇게 폭로가 되기도 했었습니다. 이러한 내용을 보시면 어떤 정보를 퍼뜨려서 이 코인의 가격을 인위적으로 크게 부풀린 뒤에 새로운 투자자들을 유입시킨 다음에 이 자산의 가치가 폭증을 하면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는 일종 불법 거래 행위를 뜻한다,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제가 앞서 설명드린 대로 갈링하우스가 이제 초기 투자자들한테 돈을 벌게 해주기 위해서, 왜냐하면 그들한테 돈을 벌게 해줘야지만 추가적인 다음 투자를 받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일부러 대규모 lockup 풀리기 전에 가짜 정보 같은 걸 통째로 가격을 끌어올리고 고점에서 초기 투자자와 기관 투자자에게 세력들이 이제 일종의 매도를 할 수 있게끔 만들어 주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이들이 자산의 가치가 폭등한 다음에 보유한 자산을 몽땅 팔아치우면서 가격이 급락이 나오게 되는데, 우리는 이때 맞춰서 우리도 같이 공략을 하자, 이 말씀을 제가 조금 드리고 싶은 거고요. 자, 그런데 여기서 문제는 여러분들 맞춰서 이 대응을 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반드시 이 lockup 해제 일정에 대해서 알고 있어야 합니다. 문제는 이 재단 측이나 프로젝트 측은 이러한 이 정보들이 우리 개인 투자자들한테는 일일이 공개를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 마켓 메이커 활동도 해왔었고 이 커뮤니티에서 굉장히 오랫동안 활동을 해왔기 때문에 이 커뮤니티와 마켓 메이커를 통해서 해당 정보를 입수하게 되었는데요. 이 해당 문서에 의하면 토큰 매집 일정 및 소각 일정이 모두 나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재단 매집 일정과 재단 매집 수량과 이 소각 및 이 소각 일정에 대해서 나와 있는데 이천이십오 년 일정까지 다 나와 있거든요. 이 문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바로 타겟 프라이스 분기 목표가입니다. 실제로 상반기 타겟 프라이스를 정확하게 좀 달성하기 위해서 했고 이번에 하반기에서도 목표가를 아마 정확하게 맞춰줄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데요. 자, phase 일정에 맞춰서 이 가격까지 끌어올린 다음에 lockup 해제가 되면 많은 물량들이 쏟아지면서 급락이 나올 수밖에 없겠죠. 우리는 그 전에 분기 목표가에 맞춰서 정확하게 이 매도점을 잡아가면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물론 이 정보를 제가 영상에서는 공개적으로 밝히기 좀 그래서 일부 모자이크를 해서 가져왔습니다. 하지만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한테 제가 이 원본 문서를 보안상 그대로 드릴 수는 없고요. 문서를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완벽하게 잡아 드릴 테니까 제가 일정을 토대로 수익을 내드리면 다음에도 여러분들은 저와 함께 다음 안내드리는 거 잘 따라올 수 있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저는 결과물을 먼저 보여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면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안내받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제가 이 모든 걸 안내해 드릴 건데 여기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 보이실 겁니다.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제 개인 번호니까 여러분들이 휴대폰에 저장을 먼저 해두시고 그 다음에 이 구독 버튼을 먼저 눌러주신 다음에 저한테 도움이라고 딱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바로 구독 완료라고 알 수 있겠죠. 자, 그럼 여러분들은 안내드린 거 확인해 보시고 저와 함께 다음에도 정확한 일정을 맞추고 이제 목표가까지 대응을 잡아 드릴 테니까 이렇게 나아가면서 정말로 큰 수익 챙겨갈 수 있을 거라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시면 말씀드린 문서를 토대로 제가 매수 매도 타점을 무료로 전달해드린 거 해보시고 만족하시면 여러분들이 저희 채널 많이 봐주시고 영상 많이 시청해주시면서 어차피 도움 많이 되시면 많은 분들 소개해 줄 거 아니겠습니까? 어려운 거 일도 없을 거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고요. 자, 여러분들이 만약에 정보를 못 믿겠다 하시면 그냥 지나치시고 구경만 하셔도 됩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이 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저한테 이 인증만 문자 주시면은 길어봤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밖에 걸리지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일 분 정도 투자하셔서 여러분들이 제가 말한 수익이 정말 달라진다 한다면 한 번쯤은 해볼 법하다 생각합니다. 자, 실제로 여러분들이 일정에 맞춰 가격이 변하게 되고 lockup 해제가 풀리면 상승과 하락이 나오게 된다면 여러분들이 정말로 이 정보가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자, 본전이라 생각으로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만 투자하셔서 구독자 인증까지 저에게 해주시면 여러분들의 계좌는 정말로 큰 변화가 생기고 가만히 있으면 변하지 않습니다. 자, 무엇이라도 해보시고 저 한 번만 믿어보시고 일 분에서 이 분 사이만 투자해보시면은 여러분들에게 수익금이 크게 변하게 된다 자신있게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더 말씀드리자면 아마 코인을 조금 해보신 분들은 아실 거라 생각합니다. 이 재단 매집 일정과 소각 일정에 따라서 정말로 이 코인 가격이 얼마나 심하게 변하고 있는지 여러분들은 아실 거라 저는 생각하고요. 이미 겪어보신 분들 지금 빠르게 안내 받아가셔서 확인하시고 판단해 보시면 될 거라 생각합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시고요. 자, 여러분들도 지금 제 영상 시청하신 분들도 늦지 않았다 말씀드리고 싶고요. 지금 현재 코인들이 정말로 많은 소각 일정을 나와 있고 일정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한번 챙겨가 보시면 정말 많은 생각이 달라질 거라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니까 바로 여러분들이 뭐를 하시면 된다? 그냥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일칠삼 이삼사사 번호로 저에게 그냥 도움이라고 문자 두 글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 드릴 테니까 여기서 결과만 한번 챙겨 가시면 될 것 같고요. 여러분들한테 결과로, 결과값이 수익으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꼭 한 번씩 보내주시고 구독해보시고 안내 받아보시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